1승이 나와.
자, 1부터 9까지 또 자연수입니다. 자, A가 뜻하는 것은 만단위, 만단위, 천단위, 백단위, 10단위, 1단위 이런 뜻이고 5개의 자연수가 있어.
만단.
근데 A, B, C, D, E 중에서 5의 배수이고 1을 만족하는 자연수의 개수. 5의 배수래.
2, 1이라는
자, 0이 없으니까 E는 5로 확정이 됐어요. E는 5다. 그지? 응. 그러면은 C와 D,
4개 중에 2개. 4C
C보다 큰 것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나? 자, 5가 있어. 5보다 작은 게 1, 2, 3, 4가 있는데 C보다 큰 것들도 있는 거잖아. 그죠? 그래서 C라는 것이 1이라면 D가 될 수 있는 거는 뭐 중에?
1이 2가 되면 2, 3, 4,
2, 3, 4 중에 하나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면 A와 B가 될 수 있는 거의 후보를 생각하면은 1 제외, 2, 3, 4 중에 하나 제외. 그럼 2는 썼다 치자. 3, 4, 2는 제외 했다. 그 다음에 5도 당연히 제외. 그럼 6과 7과 8과 9 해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 6개 중에 2개를 골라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. 이해되죠? 대소관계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. 그래서 C가 1일 때 D를 결정할 수 있는 3개 중에 하나, A, B를 결정하는 6개 중에 2개다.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거지. 그럼 C가 이번에 2라면 D가 결정이 될 수 있는 숫자가 하나 줄어든다는 뜻인 거죠. 그럼 2C 1일 거고. 그럼 A, B도 선택할 수 있는 게 1은 절대 못 쓰는 거니까 또 하나 줄어든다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5C2가 되겠지. C가 3이라면 D를 정할 수 있는 게 또 하나가 줄어드는 거니까 1C1, A, B 정하는 것도 하나 줄어드는 상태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더라. 따라서 3 곱하기 15인가? 45 플러스 2 곱하기 10이니까 20 또는 1 곱하기 6이니까 6.
1 곱하기 6,
따라서 71 이렇게 3번 하면 되겠다.
71.